어? 빙고야? 저 수진이 어딨어? 어, 여기 있다, 있다. 여기 있다. 아, 수진이. 수진이 어제 다들 진지한 중. 진지.
잘한다, 쟤.
미안해.
아, 뭐야?
가야 하는데. 앞으로 세 번만 더 하자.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안
무궁화.
아! 이겼다! 지안아, 이겼다!
와.
잘하는데, 지안이?
오, 지안이 이제.
아니, 이게 딴 날만 해.
와.
아, 나, 내가 실수한 게 이게 계속 이게 돌아가.
어.
그래서
와, 이등이다. 아, 이등
Yes.
아, 너무 웃겨.
아, 되게 완전.
색깔 미리 봐봐. 얘 없어지나 보다.
저번에도 아까
잘 기억해야 돼.
촬영에 동행할 사람은 누구야? 출발 전에 얼른 촬영 연습을 해보자. 네. 트렌드 컬러에 위해서 같은 컬러를 찾아서 찍어봐.
잘못 찍었어.
동그라미 안에 컬러를
아니,
아빠, 아빠 이거 중요한 싸움이라.
넣고 촬영해줘.
연습이래.
어, 아빠, 아빠 이거 해야 돼.
우선 이 트렌드 컬러를 체크해보자. 이십 초
아, 네.
아, 우이링.
오, 도어리.
오!
준수.
우이.
오! 빙구 저거, 저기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잖아.
제가 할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음 숫자는 십칠.
오, 소리가 나고 있어.
다음은 오른쪽 팀 빙고 찬스.
그치, 그치. 우리 다 빙고 찬스. 한 번에 가자.
자.
빙고!
아!
왼쪽 팀의 승리.
예, 이겼다. 오! 어, 나왔어!
나왔어, 이제.
잘해라, 잘해라. 잘해라.
왜 같이 놀아 재밌어?
해야 돼, 해야 돼.
그래? 저 아빠한테 가가지고 바로. 오! 오! 했어, 했어, 했어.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역시 아빠야.
일어나야 돼.
간다. 삼, 이, 일, 시작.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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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위험해가 나오지.
호흡을 맞춰.
뭐 끝났어?
예!
잘하네. 끝났네.
이거? 네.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게임이다.
아, 아니요?
스위치 온!
이런 이런.
색깔.
아.
아! 아! 아이, 썰크를 살렸잖아 내가.
센스가 좋군요. 오늘은 특별히 시작!
예!
오늘은 훌륭한 이 시작! 마지막 단계는 아주 중요해. 점수를 두 배로 드. 음, 딱 알면.
와.
오늘은 훌륭한 분들이 많이 계시군요.
아,
맛있는 요리 완성!
점수가 두 배인데.
오른쪽 오늘 밤은 즐거운 저녁 식사가 될 것 같군요.
했어? 나는 나는 찌아리 했어.
이번 엠브이피는
지금 여기 집주인이 바뀌었습니다. 지금 지금 이십오 시간째 모임을 하고 있는데요.
재밌게 갔다 와. 미안아. 잘 갔다 와.
잘 찍고 와.
우리 지금
우리 아마 갔다 오면 여덟 시 반 이렇게 될 것 같아.
갔다 와서 이 차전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아까 지방간 일 등 누구야?
저요.
아, 일 등 소감 한마디 해주십시오.
아, 뭐 쉽네요.
전략을 얘기해 주세요.
전략이랄 게 있나요?
오.
그냥 뭐 가진 사람이 항상 더 벌어가는 게 있는 자의 여유라고 하죠.
아, 그게 전략이네.
돈이 돈을 번다고.
아, 맞네, 맞네.
게임에서도 똑같습니다.
어.
별거 없습니다.